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는 복된 새벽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오늘 본문은요, 어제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내용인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위협하는 절박한 상황 가운데 두려움에 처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과 그리고 기도에 대한 응답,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보호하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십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주목하셨고 응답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한 기도 또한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고 주목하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에는요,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시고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부합된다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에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산헤립의 교만을 책망하시는 장면이 기록됩니다. 그가 하나님을 무시하고 모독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조롱한 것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고 계신 것이죠. 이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산헤립이 단지 유다 백성을 공격한 것이 아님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산헤립은 하늘의, 하늘과 땅의 창조주이시고 이스라엘 거룩한 자이신 하나님을 무시한 것이고 모독한 것이고 조롱한 것이라고 명확하게 지적하고 계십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산헤립의 정복 활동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왜 이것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산헤립은 많은 도시를 점령하고 자신이 마치 모든 것을 지배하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어서 이십오 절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아멘.
네, 이 말씀을 보면요, 다, 어, 산헤립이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는 그 모든 것, 그 업적, 산헤립의 성공은요, 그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인간의 교만이나 세상의 권력은요, 하나님의 계획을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가 흘러가고 있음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십오 절 말씀은 산헤립이 아무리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랑해도 그는 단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역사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계획하셨으며 그분의 뜻대로 이끌어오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어떠함으로 결코 자랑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의 온 삶을 맡기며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임을 기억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산헤립의 교만이 하나님께 들려졌기에 결국 예루살렘 정복은 실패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교만은 심판을 불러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셋째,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어떠한 것도 숨길 수 없다라는 것, 겸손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보호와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을 보호하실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산헤립이 결코 예루살렘을 공격하지 못할 것임을 밝히고 계십니다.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고 치려고 토성을 쌓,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지 못하고 결국에는 다시 자신들이 왔던 길로 쓸쓸히 돌아가게 될 것임을 단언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이어서 삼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묵상했던 말씀이 바로 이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을 보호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그것은 단지 유다 백성, 백성의 보호만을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다윗 왕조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지키는 것임을 밝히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을 부르는 호칭을 볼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다윗을 생각하고 계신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향하여 나의 종이다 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나의 종이라는 호칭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바로 다윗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내게 속했다고 선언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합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분명 실수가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언제나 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내게 속한 나의 종이다라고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고 계시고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산헤립에게서 예루살렘을 보호하시겠다라고 지금 선언하고 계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지 않으셨다면 어쩌면 산헤립에게 의해서 유다는 멸망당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 다윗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 때문에 누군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하심을 얻는다면 얼마나 기쁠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우리 개인 때문에, 우리 한 사람 때문에 나와 내 가정과 가문 그리고 이 민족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리며 살게 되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단락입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앗수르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그 예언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매우 극적인 장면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이 전쟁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셔서 앗수르의 군대를 멸하신 사건을 아주 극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와 다윗의 언약을 이행하시기 위해서 즉각적으로 응답하시고 강력하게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아무리 강력한 군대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한없이 무력할 뿐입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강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삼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아멘. 앗수르 왕 산헤립은요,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으로 인해서 패배한 후에 물러나 그가 왔던 니느웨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더 이상 유다를 침공할 수 없었으며 결국 자신이 예배하던 신 니스록 신전에서 그의 두 아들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산헤립의 교만한 행위에 대한 궁극적인 하나님의 심판을 나타내 줍니다.
산헤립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스라엘을 조롱했지만 결국 그는 자신의 왕국에서 자신의 두 아들에게 암살을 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라고 말입니다. 이처럼 교만한 자의 종말을 오늘 본문 삼십육 절 말씀을 통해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헤립의 자부심과 군사력은 아무런 소용도 없었습니다. 결국 그의 일시적인 성공은 이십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허락하신 섭리 안에서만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공이 자신의 업적이라고 생각하고 결국 하나님마저 모독하게 되는 용서받지 못할 교만함으로 인해 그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교만이 이처럼 무서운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통치는 모든 인간의 역사와 권력보다 우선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에, 기도를 들으셨고 하나님의 타이밍이 이루어져 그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보호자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다윗과의 언약을 기억하셨으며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유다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께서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라는 사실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넷째, 교만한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교만이죠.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에 응답해 주심을 믿고 살아가는 하루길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에 따라 겸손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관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늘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